대표님 다 옮겨놓고 나서 지금 움직이는 이유가?
지금.
이에요.
야, 솔선수범 대표님.
와, 디토다.
기름. 저는 목살로.
환지님, 남들 준비할 때 왜 혼자 위에서 전화하고 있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거요?
그냥 분위기만 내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맥주 같지도 않아.
이게 뭐야? 약간 신맛 나요.
근데 그 하이네켄 노알콜은 나름 먹을만해요.
아, 그래요?
네, 그거는 나름 먹을만해.
아, 이게 뭐 칼로리도 줄이고 완전 제로 나오는 제로네. 원래 하이트 이간질 제대로 배워가지고 거울치료 당하는 거 힘들어. 거울치료 당하는.
아니 이렇게 카메라 나오니까 아들 보면서 나중에 이제 모셔와요. 아니 아까 환지님 회오리 아시냐고 하니까 이렇게.
레전드다. 진짜 이거 엄청 잘 꾸는 거야.
근데 고기 쌈장 안 찍고 그냥 먹었을 때 맛있으면은.
와, 이거.
뭐야, 고기 왜 이렇게 잘 껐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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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니 아까 환지님 회오리 아시냐고 하니까 이렇게 돌리.
하다가 햇반은 낭비다.
그 커피 녹은 거예요?
어.
뭘 제 거요. 오, 진짜. 오.
그냥 우리가 자를게.
근데 서울에 백제약국인가?
아, 머리가 피부과구나.
무슨 약국이지? 그 탈모인들의 성지가 있어.
맞아, 종로가 유명한 데 있다고.
종로 쪽. 거기가 그 뭐 낙해 해준다 그런 게 성지가 아니라 전국 어디보다 약을 싸게 팔아요. 싸게 처방해주고. 그래서 오면은 만 반년치, 1년치 이렇게 사가.
저렴해서.
탈모약이 좀 가격대가 있나 보네.
이게 한 달치만 사서 먹고 그런 사람 없지.
꾸준히 먹어야 돼.
아니, 영상 보니까 평생 먹는 거죠. 평생. 그냥 평생.
그러니까 이게 머리를 낙해 주는 게 아니라 최대한 억제시켜주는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뭐 이렇게 세 올 뽑힐 거 한 올만 뽑히게 하고.
<laughs> 그래서 뛰쳐나가려다가 먹는 순간 잠깐 자고. 그런데
한숨 자고 나간다.
잠깐 멈춰줘요.
마무리 빨리 하고 넘어가세요.
재민님이 되게 꼼꼼하시지. 꼼꼼하시고 일도 잘하시고. 고기 빨리 드세요, 고기.
날아간다, 날아간다.
1세트.
먹으면 먹을수록
찐인데?
고기 나올 때보다 더 감탄하는 것 같은데. 더 맛있어 보여.
입이 입이니까 하늘 볼 수 있으면 감사하자.
저기 구름.
자, 자.
짠, 짠, 짠하게.
아니 아까 환진님 회오리 아시냐고 하니까 육교 돌리.